이제 주간 오프너의 최고의 순서, 논란의 시간, 주간 파워 랭킹을 <laughs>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이건 뭐,
이게 네, 논란이 될 수밖에 없. 지난주는 제가 진짜 처참했습니다.
네.
거의 못 맞췄어요. 네.
그래요? 오.
기아가 사실 그렇게 떨어질 줄 몰랐고 생각보다 이제 다른 팀들이 잘한 팀들도 있어서
예.
그렇죠.
역시 어렵다. 야구 어렵습니다.
자, 그러면 주간 파워 랭킹 봅니다.
네. 일단 선발진. 네.
선발진부터 보여주세요. 자, 주중 3연전 잠실은 LG와 KT예요. 오원석, 배제성, 헤이수스, 치리노스, 손주영, 에르난데스. 야, 여기가 지금 LG가 외국인 투수가
둘이 나오는데 불안한 느낌이죠, 오히려.
불안해요, 불안해요.
네. 둘이 나오는데, 둘이 나오면 보통은 이거 승부다 이렇게
그렇죠.
예.
봐야 되는데 오히려 불안한 느낌. 네.
좀 그런 느낌이 있고, 일단 배제성 선수가 지금 팔꿈치 염증으로 1군에서 제외가 됐다.
배제성이, 아하,
아, 오늘 또 제외가 됐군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저 자리에 이제 어떤 선수가 들어올 것인가.
KT가 그러네요.
KT가 큰일이네요. 패트릭의 배제성까지, 예, 만약에 부상이면, 네, 대체 선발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대체 선발 가겠네요, 그러면.
예.
예, 대체 선발 각이네요.
아, 저희가 요 말소되기 전에 만들어 놓은 거라 조금 감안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네.
예.
그러면 네, 키움과 SSG 문학 경기, 하영민, 정현우, 그리고 여기도 이제 물음표고, SSG는 최민준, 문승원, 앤더슨. 최민준 또 선발로 많이 안 나왔던 투수인데.
네, 올 시즌 처음으로 이제 선발로 나오기 때문에 이 선수가 화요일 첫 경기에 불펜진의 소모를
그렇죠.
네.
덜하게 해주려면 적어도 전 4이닝까지는 그래도 던져줘야 되지 않나 그렇게 보여지고, 이제 하영민 선수는 워낙 또 계산이 되는 그런 선수이기 때문에 1차전이 아마 이번 시리즈에 어떻게 될지.
그렇죠. 하영민 선수가 또 SSG전에 강하죠.
맞습니다.
네.
예.
SSG 킬러죠. 그래서 저는 내일 키움은 어떻게든 이겨서 연패를 끊지 못하면 연패가 더 길어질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예.
네.
정현우, 문승원, 그리고 앤더슨 상대에서 아마 이제 대체 선발 가능성이 있고, 사직은 NC와 롯데의 라이벌 매치네요.
네. 네.
로건, 목지훈, 이준혁, 그리고 박세웅, 감보아, 데이비슨.
야, 선발 매치업만 보면 롯데 쪽으로 저는 굉장히 많이 기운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죠.
그만큼 또 로건 선수가 또 부진했고 또 목지훈 선수 마찬가지겠지만 이렇게 박세웅, 감보아, 데이비스는 그래도 계산이
그렇죠.
1, 2, 3 선발죠.
서기 때문에
네.
아, 요새 데이비슨이 제일 약하다니까요.
예,
네.
5이닝밖에 못 던져요.
데이비슨만 살짝 걱정을 하면 되고 나머지 두 선수는 그래도 지금 워낙 좋기 때문에 롯데 쪽으로 많이 기우는 경기가 될 것 같은 그런 생각도 좀 들어요.
네. 그렇죠. 네. 트레이드된 선수들이 합류해서 NC가 좀 공격에서 좀 반전을 보여줄 수 있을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아, 그쵸. 예. 네.
광주에서는 두산과 기아인데요. 최민석, 최승용, 콜어빈, 그리고 김도현, 양현종, 김건국입니다. 야, 기아가 연패를 좀 끊어야 되는데요.
와, 근데 만나는 선발이 쉽지 않습니다.
그렇죠.
최민석 선수 정말 잘 던지고 있죠.
어우, 잘 던지죠.
네.
최승용 선수 지난주에 폰세 상대로 무실점으로 잘했죠.
그렇죠.
콜 어빈 선수는 <laughs> 네,
꺼러빈
좀,
조금
선수는 예.
예.
그런데 근데 보면 5이닝은 던지고 있어요.
그렇죠.
예.
네, 그렇습니다.
예.
네.
5이닝은 던져요. 예. 그리고 대전은 삼성과 한화인데요. 가라비토, 최원태, 양창섭, 황준서, 폰세, 와이스. 야.
야, 이 경기들이 저는 세 경기 다 너무 재밌을 것 같고,
그렇죠.
네.
일단 황준서 선수가 지난 경기에서 좀 많은 이닝을 소화를 못했기 때문에 본인 스스로 어떻게 또 준비를 해올 것인가, 예, 경기 1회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야, 저는 왠지 대전 경기, 대전 3연전 되게 재밌을 것 같고요. 잠실 경기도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네.
예.
저는 삼성은 어떻게든 내일 이겨야 됩니다. 네, 아니면 진짜 잘못하면 스윕 당할 수도 있기 때문에
오.
네.
네, 선발 매치업상은 그래요.
예, 예, 그렇죠.
예.
그래서 네, 가라비토 선수의 어깨가 좀 무거울 것 같습니다.
잡을 수 있는 경기 잡아야 돼요.
네.
그렇습니다. 예. 단추 좀 더 풀고 터프하게 <laughs> 예, 한번 보여주길 예, 바라봅니다. 예, 사직 경기도 역시 좀 눈여겨보셔야 될 것 같고요. 자, 주중 3연전 예상 선발 투수들 알아봤고요. 그러면 주말 3연전 예상 투수도 보여주세요. 주말 3연전 어떤지. SSG와 두산이 잠실에서 붙습니다. 김광현, 화이트, 송영진 예상이 되고요. 그리고 두산은 곽빈, 잭로그, 최민석.
야, 김광현, 곽빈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이야. 그쵸, 그쵸.
예.
두 선수 다 또 분위기가 좋잖아요, 요새.
예.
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우완, 좌완, 그리고 또 파워 피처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선수들이기 때문에 첫 경기 굉장히 좀 기대가 됩니다.
그렇죠. 네. 대구는 LG와 삼성이고요. LG는 임찬규, 송승기, 치리노스. 삼성은 후라도, 원태인, 가라비토. 야.
완봉승을 한 후라도가 또 어떻게 잘 회복을 해서 나올지도 좀
에.
근데 후라도 선수가 올해 LG한테 약해요.
궁금하고.
아, LG에게.
네, LG한테 약해요. 그래서 그건 좀 봐야 될 것 같고, 여긴 진짜 모르겠습니다.
네.
네, 누가 이길지 진짜 단 한 경기도 그냥 저 개인 예상으로는 누가 이길지 진짜 모르겠어요.
예. 예.
네.
그리고 보통 그런 그 완봉이나 완투한 다음에 그 다음 경기에 좀 여파가 있는 경기가 경우가 많아서 후라도의 등판도 저도 한번 좀 지켜보게 됩니다.
네. 네.
예. 창원은 KT와 NC인데요. 예, 요 경기는 소형준, 고영표, 오원석. 야, 로테이션 좋네요.
네.
그리고 NC도 신민혁, 라일리 로건이에요. 예.
일단은 KT는 지금 계속해서 상승세의
네.
그렇죠.
분위기고 또 선발 야구가 되기 때문에 균형은 저는 KT 쪽으로 좀 기울지 않나, 예, 그렇게 좀 보여져요.
그렇죠. 아, 소형준, 고영표, 원석 붙으면 이게 힘들어요.
예.
어느 팀이나.
아, 그러니까
그죠?
거의 뭐 외국인 선발급인데요.
예.
외국인이 없는데도 저 셋만 보는데 숨이 막히는 네, 그런 느낌이거든요, 지금.
그러니까.
이미 그냥 6회, 7회
네.
예.
던질 것 같은, 네.
아니, 심지어 NC는 외국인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나오는데도.
네.
네.
예.
그래서 와, 이거 쉽지 않. 그리고 또 지난주에 수입하고 지금 이번 주에 또 만나는 거거든요.
그렇죠.
네.
맞아. 또 만나요.
네, 그래서 어떻게 될지 좀, KT가 유리한 건 저도 사실인 것 같습니다.
예.
예.
참고로 저 경기를 제가 창원 가거든요.
아, 그쵸.
아, 그러면 더 재밌을 수밖에 없겠네요.
아, 그럼요.
아, <laughs> 양반들이 <laughs> 비둘기 캐스터입니다.
예. 또 KBO 최초 또 비둘기 중계 하셨기 때문에.
네.
비둘기, 고양이, 강아지 전문이죠, 제가.
예.
네.
예. 요 경기 기대가 되고요. 광주는 한화와 기아. 야, 주말 최고의 빅매치는 여기 같아요. 예, 광주.
야.
류현진, 문동주, 황준서, 이의리, 네일, 김도현.
야, 뭐 김광현, 류현진 다음 류현진 이의리네요.
네.
예.
이 경기 제일 전 재밌을 것 같은데요.
어떡하죠, 이거? 예.
기아가 분위기 반전이 여기서 돼야 될 텐데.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전 시리즈부터 해서 쭉 분위기를 올라와야 될 텐데 또 하필이면 이제 한화를 만나야 돼서.
네. 그러니까 매치업 자체가 기아가 굉장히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는 이번 한 주입니다.
네. 네. 그래서 저는 뭐 결국 이 시리즈는 네일, 김도현, 이의리 요 세 명의 선발 투수 자체가 얼만큼 던져주냐가 중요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불펜이 워낙 지금 좀 안 올라오고 있으니까.
더군다나 이제 기아가 이제 광주에서 6연전을 한다는 거, 예, 한번 좀 눈여겨보도록 하고요.
네.
고척은 예, 롯데와 키움 요 매치업이 지금 그러니까 열흘 전인가 한번 매치업이 있었거든요. 그
네.
네.
매치업 그대로 다시 한번,
지난주
지난주 주중에 했었죠.
그죠?
화수목, 예.
네.
예, 있었던 매치업들이에요.
저는 김윤하 1승 언제 하나.
네. 아, 저도요.
예.
선발 작년부터 따지면 16연패라면서요.
그리고 직전 경기에 실점을 많이 했지만 자책은 한 점이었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또 키움이 지금 가장 큰 문제입니다.
제가
네.
예.
담당이었는데
<laughs>
김윤하 선수가 못 던진 것도 있습니다. 사실 뭐 김윤하 선수가 엄청 잘 던졌다고 말은 못하겠지만 이게 하필이면 마지막 아웃카운트 잡을 때 실책들이 나왔어요.
네.
그러고 그 다음에 바로 홈런을 맞고.
그렇죠.
네. 그러니까 김윤하 선수가 참 아쉬운 경기가 됐고 알칸타라도 사실 생각보다 지금 조금 주춤하거든요.
그렇죠.
네. 그래서 롯데 입장에서는 뭐 지난번처럼 되는 게 가장 좋겠죠. 네.
네.
2승 2패.
2승 1패 정도. 뭐 아니면 뭐 수입을 하면 좋겠지만 과연 이제 저 키움 선발들이 얼마나 반등이 될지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예, 주중 주말 양 팀의 매치업 그리고 또 선발 예상 투수입니다. 아니, 뭐 공식 발표가 난 게 아니니까 예상 투수들 좀 알아봤는데 예, 토대로 해서 주간 파워랭킹 가장 이슈가 있는 주간 오프너의 코너예요.
네, 예상입니다. 네. 네.
어준명 팀장이 뭐 그냥 설정한 건 아니잖아요.
이거 다 프로그램을 돌린 거기 때문에.
네, 돌려서
그리고 예상은 예상일 뿐입니다.
예상은 예상입니다.
너무 과몰입 안 하셔도 되고 그냥 예상보다 잘 나오면 오!
네.
아, 우리 예상을 뛰어넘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예상보다 못 나오면 아, 이번 주 조금 아쉬웠네 정도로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렇죠. 비교해서 보시면 더 재밌습니다.
네.
자, 그러면 한 팀씩 주간 파워랭킹 먼저 나오면 별로 안 좋다는 거. 다시 한번 <laughs> 말씀드리고 뒤로 갈수록 좋다는
네.
네, 첫 장면에 어떤 팀이 나오냐?
거. 예.
네.
자, 그러면 첫 장부터 볼까? 한 팀만 나왔어.
한 팀만.
뭐지? 한
<laughs>
왜 한 팀만 나왔냐면요.
팀만 NC 1승 5패. 예.
가장 안 좋을 것 같습니다.
아, NC 라일리 로건의 일시적 부진?
네, 안 좋을 것 같다고 예상이 됐습니다. NC가 지난주 3승 3패 했는데요.
예.
저 두 선수 모두 부진했어요. 사실
네.
그죠?
타격의 힘으로 사실 이긴 거긴 하거든요.
예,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일시적 부진이냐, 아니면 뭐 예를 들면 더위 때문에 지금 부진한 거냐. 네. 근데 사실 NC는 모든 분들이 보셔서 알겠지만 국내 선발 약해요. 사실 냉정하게 말해서.
맞아요.
맞습니다. 예.
그럼 이 두 선수의 어깨가 진짜 무거운데 이게 일시적 부진이 아니어야 될 거라고 저는 봅니다.
그렇죠.
네.
주초가 롯데 그리고 주말이 지금 KT거든요.
네. 네네, 맞습니다.
예. 센 상대를 지금 분위기 좋은 상대를 만나는 것도 저는 분명히 좀 이 요인이 있다고 봅니다.
네.
예. NC 1승 5패 전망했고요.
지금 <laughs> NC 하나만 나와가지고 지금 채팅창이 우리 팀 어디로 나오냐고 지금 다들 아니시네요. 이제 다음 게 나올 겁니다.
두 번째 장 보여주세요.
네.
아, 두 팀씩 나오는데 이번엔
네.
오늘 좀 다른데요?
예.
네. 이게 왜 그러냐면 지난번까지는 거의 4승 2패와 2승 4패가 나눠져 있었는데 처음으로 이제 1승 5패가 나와서.
기아와 키움 2승 4패. 예. 아, 1승 5패
예.
야,
예.
때문에.
일단 키움. 저희가 이제 오늘 내내 기아 얘기하면서 불펜 무너졌다고 지금 문제라고 했는데 키움도 마찬가지입니다.
맞아요.
예.
지난주에 9원 평균 자책점이 9.16이에요.
아.
네, 그리고 원정현 선수가 1.1이닝 9실점인가 했습니다.
예.
네, 좀 이번 선발이 나쁘지는 않았는데 그래서 이번 주는 불펜이 좋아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많이 안 좋았죠.
그리고 이제 기아는 나성범 선수가 저는 아까 얘기한 겁니다. 이 지금 최형우 선수가 확실히 5, 6월만큼의 파괴력이 안 나오기 때문에 이걸 나성범 선수가 해결을 해줘야 돼요.
그렇죠.
예, 그래서 이번 주는 나성범 선수가 좀 살아나야 좀 기아가 좋아질 것 같습니다. 예.
아, 이 두 팀 특히 이제 기아는 갈 길이 바빠요.
예.
네.
근데 또 쉽지 않은 상대들을 만나서.
예. 그렇죠.
예.
그렇게 되면 정말 현장에서는 미친 선수 한 명 나와줘야 돼요.
예. 맞습니다.
맞아요. 예.
예.
저는 그게 나성범 선수가 나와줘야 된다고 봅니다. 예.
나성범이 부활하면 저 성적 2승 4패보다 좀 나을 것이다. 이 얘기죠.
아, 네, 맞습니다.
좀 부활이 절실한 나성범 선수다.
네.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네요. 예. 자, 그러면 다음 장 이제 점점 없으면 없을수록 걱정되는 분들이 많은가 봐.
왜냐면 반대로 될까봐.
예.
<laughs> 그럴 수도 있죠.
다음 팀. 오, 3승 3패 4팀.
네.
일단 뭐 밑에서부터 랜더스, 정의영.
최정.
네, 우리의 정의영.
아,
그동안 솔직히 많이 부진했죠.
아, 그럼요.
그렇죠. 네.
네.
최정 선수가 이제 일요일에 멀티 홈런을 쳤어요.
네.
그러면서 팀 승리를 이끌었죠.
전날 김광현 선수가 인터뷰에서 그랬잖아요.
네.
정의영이 이제 해야 된다.
아, 근데 했어요, 진짜로.
예. 정의영이 했잖아요.
네.
해줬어요.
네.
예.
그래서 SSG는 그래도 이제 걱정이었거든요. 시즌 내내 걱정인 타격이 최정영 선수가 과연 해결할 수 있을지.
네.
네. 그 다음에 삼성. 이 팀도 구원진이 문제입니다, 지금.
아,
네.
구원진. 네.
그러니까 선발진이 지난주에 ERA가 1.6이었어요. 근데 뭐 일요일날 이호성 선수 좀 충격적인 불론도 있었고, 김태훈 선수도 사실 시즌 초반 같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지금 뭐 오승환, 임창민 선수는 1군에도 없고요. 그다음에 김재윤 선수도 사실상 뭐 필승조라고 보기는 어렵고 그 앞에서 나오는 지금이기 때문에 불펜진 반등이 좀 필요합니다.
네.
예. 그다음에 KT는 아까 이제 5승 1패 한 거를 설명하면서 나왔듯이 선발 ERA가 1.03입니다.
그렇죠. 선발은 뭐.
물론 이제 좀 빠진 선수들이 있지만 기본적으로 갖고 있던 선수들이 너무 좋아요. 그로 인해서 좀 경기가 풀어나기 훨씬 수월하거든요.
네.
그래서 내일 또 이제 오원석 선수가 복귀를 하니까 더 수월해지지 않을까 이런 전망입니다.
네.
그 다음에 지난주 이제 LG는 뭐 도파민 최고의 경기들로만 <laughs> 한 주를 보냈죠.
아, 맞아요. 예.
예. 근데 이제 팬들의 만족도는 엄청 크지만 코칭 스태프들은 아주 가슴을 졸이는 경기를
매 경기 뭐.
아, 그렇죠.
했습니다. 예.
네.
과연 이번 주도 도파민 터지는 경기를 할지 아니면 편하게 갈지 아니면 안 좋을지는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주초가 KT고 주말도 지금 삼성이기 때문에 만만치 않은 상대여서 저도 이번 주는 괜찮았는데 오늘 그러니까 내일부터 시작되는 차주는 좀 걱정이 좀 될 것 같아요.
예. 예. 아, 쉽지 않습니다. 예. 예. 예.
특히 KT와의 맞대결은.
맞습니다. 예. 그리고 참고로 지금 뭐 많은 채팅이 올라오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지난주에 잘했다고 이번 주에 꼭 잘한다는 보장 없습니다.
아, 그럼요.
예.
아,
예.
그 데이터를 보고 뽑은 거기 때문에 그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아, 두 팀 지금 안 나왔죠.
예.
두 팀.
네.
두 팀 안 나왔죠.
네.
예. 세 팀 안 나왔나요?
세 팀 안 나왔습니다.
예, 세 팀 팬들은 걱정되시겠다. 예. 한 장이 들어오나요? 아니면 두 장에 들어오나요? 두 장이에요?
두 장입니다.
야, 그러면
예.
아하.
마지막 팀은 되게 부담스럽겠는데?
예, 두 장에 들어옵니다.
<laughs> 자, 그러면 다음 팀 보여주세요. 아, 야, 여기도 없는 팀이 있어.
오.
네, 있습니다.
오.
한 팀이 딱 있어.
<laughs> 네.
뜨거운 팀.
네.
야, 그러면 5승 1패란 얘기인데 최소한 6승 갔나?
와.
일단 두산.
두산.
네, 확실히 이 곽빈 선수가 복귀하고 나니까 선발진이 5명이 다 안정이 됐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이번 주도 좀 좋은 선발진으로 기대를 해볼 만한 하지 않을까? 예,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그다음에 저기 원래 제가 첫 번째 그 수정잔에 물음표를 써놨습니다.
아, 잠실 주춤
네, 물음표.
네.
물음표.
네, 진짜로 주춤한 게 아니라 지난주에 한화가 2승 1무 3패 했거든요.
예. 예, 잠실 주춤 물음표. 예.
근데 이게 최근 한 달 동안 가장 안 좋은 주간 성적이었어요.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한화치고는 올 시즌 한화치고는 조금 주춤했습니다.
주춤.
근데 뭐 이번 주는 좀 좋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제 마지막 한 팀 남았습니다.
네.
네.
마지막 한 팀 어디 팀인지 아시죠?
네.
경배하라. 와, 5승 1패.
<laughs> 롯데 5승 1패가 예측으로
와.
네.
나왔습니다. 일단 롯데 팬들은 올 시즌 뭐 아까도 몇 번 말씀드렸는데 뉴페이스 보는 재미, 뭐 한태양, 홍민기, 이호준, 장두성, 김동혁 엄청 많습니다. 이 재미가 있는데 과연 이번 주는 또 어떤 뉴페이스가 나올지, 네, 이런 재미가 있을 것
네.
이번 주는 저는 이제 스태티즈가 이번 주는 롯데 상대 팀도 좀 본 것 같아요.
같습니다. 네. 그게 이제 반영이 되는
예.
제일 크지
그러니까
거니까요.
않을까요?
네.
예.
NC와 또 키움이니까.
네.
네, 반영이 됐고 그 다음에 아무래도 뭐 선발 쪽도 이렇고 있고, 예, 아무래도 예, 예,
그렇죠. 저는 데이비슨만 <laughs> 빼면 예, 뭐 무난하게 예, 롯데가.
네. 뭐 롯데 상승에 뭐 제일 크다고 보기 좀 그렇겠지만 그래도 이민석, 나균안 선수가 선발 로테이션을
예,
그렇죠.
계속해서 이제 돌아주고 있다는 점이 그래도 큰 부분 중에 한 부분을 좀 차지하는 것 같아요.
특히 저는 또 불펜에서 홍민기 선수의 역할 굉장히 크게 느껴집니다.
맞습니다. 예, 뭐 홍민기, 뭐 정철원,
예.
최준용,
최준용 이 선수들이 사실 작년에 없었던 선수들이기 때문에
예. 그렇죠.
예,
올 시즌 더 좀 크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예,
다들 저 롯데 팬들이 우리가 <laughs> 롯데를 지금 1위로 좋은 성적을 뽑은 거에 대한 걱정을 많이 하시네요.
많이 하셨, 예, 예. 아니 근데 제가 좀 또 긁히는 게,
예. <laughs> 또 긁혀.
예.
<laughs>
아니 4승 2패만 하면 4승 2패만 한다고 뭐라 하시고, 그래서 5승 1패 예측 나와서 나오면 왜 이렇게 높게 잡냐고 뭐라 하시고, 이거 뭐 제가 어느 장단에 맞출 수, <laughs> 뭐 제가 장단에 맞추는 거 아니지만 이 데이터가 이렇게 나온 겁니다.
예. 저분들은 어떻게 해도 다 우리를 <laughs> 좋게 볼까.
예. 예. <laughs> 아, 그거 맞습니다.
예.
예.
예, 그렇게.
예, 제가 긁혔습니다.
<laughs>
그냥 맨날 혼나는 자리인 거야, 거기는.
예.
네.
원래 이 자리는 혼나는 자리예요.
아니.
혼나는 자리인 거야, 그 자리는.
예.
어쪽이래요, 어쪽이.
예.
<laughs>
여러분들 우쭈쭈 좀 해줘요, 우리 여준명 팀장.
감사합니다.